예, 마지막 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강입니다. 오늘 양동마을로 해서 가겠습니다. 이제서야 이정표 하나 나옵니다. 여기 뭔데 이렇게 넓어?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넓어 여기. 저 끝에는 풍력발전단지도 보이고, 요 앞에는 전봇대가 메타세콰이어 나무처럼 서 있습니다. 이것도 멋있네. 이런 길 너무 좋아. 모든 걸 검정색으로 세팅해 가지고 멀리서 보면 중학교 2학년처럼 보일 거야. 아, 검정색 마스크도 했어야 되는데 그럼 완벽한데. 이 시간에 이런 곳에서 여기 혼자 있는 게 대단히 즐겁습니다. 국토대장정하면서 이런 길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천 이름은 기계천이고 요 건너편이 양동마을입니다. 벌써부터 기와 지붕들이 많이 보입니다. 무슨 연기가 굴뚝에서 연기 난다. 미나리는 뭐지? <laughs> 미나리 파는 데인가? 한국의 정치가 완벽하게 살아 숨쉬는 고장 양동마을. 여기 설마 입장료 있는 거 아니겠지? 와, 여기 끝내줍니다. 달력 같아. 유화가 그린 그림, 꽃 그림. 조선시대를 걸어갑니다.
여기 오려고 여기까지 걸어온 것 같아. 여행의 마지막을 정말 멋진 곳에서 마무리하네요. 여기 꼭 와보세요. 정말 멋집니다. 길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 길이 맞겠지? 댐입니다. 댐 주변에 이렇게 다 철망으로 막아놨습니다. 상수원 보호구역입니다. 예, 안계댐입니다. 아니, 이렇게 시골 구석에서 갑자기 포항시가 나온다고? 안계댐. 동해선 철도입니다. 아, 길도 잘못 들었어. 20m. 아, 이렇게 조그만 길로 안내를 해주네. 예, 형산강 국당 2교. 저기 저 끄트머리에 이제 포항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어제 사다가 먹다 남은 김밥, 꼬마 김밥이라는데 무지하게 커. 이건 꼬마 김밥이 아닙니다. 형산강은 공사 중입니다. 물 안 뿌려도 될 것 같은데 물을 이렇게 뿌려주네요. 저 건너편에 길 좋은데 이렇게 공사하는 대로 안내를 해줬어. 저 건너편에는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 높은 곳에서 아저씨들이 일을 하고 계십니다. 공용 발자국.
터미널이 포항 중심쯤에 있었으면은 포항을 이리저리 둘러볼 수 있었을 텐데 남쪽에 있네요. 인도교입니다. 상생인도교. 사람하고 자전거만 다닐 수 있게끔 만들어 놨나 봐. 여기로 가도 되긴 할 텐데 그냥 요 아래 강가 길로 가겠습니다. 이번 6차 대장정, 사실 처음에 실패할 줄 알았어요. 첫날 장성까지 걸어와서 무릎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거의 뭐 걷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장성에서 하루 더 쉬고 이렇게 움직여 보니까 살살 걸을만 했습니다. 그래도 남원이나 이쯤에서 아마 어쩌면 그만둘까도 생각했었는데 걸을수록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대신 길이를 좀 조절해 가면서 40km 이상 되는 거는 잘랐어요. 자르고 두 번에 나눠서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무사히 포항까지 다 왔습니다. 아마 젊으신 분들이나 건강하고 체력 좋으신 분들은 좀 열심히 가면은 한 10일이면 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저는 뭐 2주나 걸렸네요. 아, 뭐야, 강으로 내려오니까 <laughs> 저쪽에 꽃길이 또 보이네. 다시 올라가야지. 봄이 되면은 전국이 다 꽃길입니다. 굳이 사람 많은데 찾아다니지 않으셔도. 보부상이라는데 누가 더 보부상 같나요? 모자 벗으면 내가 더 보부상 같을 거라 아마. 여기는 형산강 둘레길입니다. 보부상길. 1년이 조금 넘은 신발이 이렇게 됐어. 예, 1년 신은 신발입니다. <laughs> 선물 받아서 아주 발에 딱 맞아가지고 진짜 편합니다. 저하고 진짜 정말 잘 맞는 신발이에요. 아, 이 아저씨는 이런 신발 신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힘들었죠? 말을 안 해.
예, 저 멀리 포항답게 높은 굴뚝과 하얀 연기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나의 여행 수호신 덕분에 여행 무사히 잘 끝났습니다. 뒤통수 때 묻은 거 봐. 눈도 <laughs> 안 떨어지고 잘 있었네. 예, 포항 터미널에 다 왔습니다. 예, 저 전라남도 영광에서 경상북도 포항까지 국토횡단 제6차 국토대장정 또 끝냅니다. 다들 관심 가져주시고 댓글로 응원해 주신 분들 덕분입니다. 이제 저는 또 잠시 그림을 열심히 그리다가 지도를 보면서 또 나갈 곳을 호시탐탐 노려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